안녕하세요. 오늘은 영화 호밀밭의 반항아 라는 이 작품을 가지고 3시간 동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이 강의는 물론 이제 3시간이 아니고요. 한 20분 정도 되니까요. 여러분들 너무 힘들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호밀밭의 반항아라는 이 작품은 원래 그 셀린저라는 미국 작가가 쓴 호밀밭의 파수꾼이라는 이 소설의 그 주인공 셀린저라는 사람의 이 작가의 생애를 그린 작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뭐 한 100분, 110분 정도 러닝 타임이고 2017년에 만들어졌습니다. 이 작중의 주인공은 셀린저고요. 또 이 셀린저가 좋아했던 여자가 이제 오닐이라는 이 여자인데 이 오닐은 나중에 찰리 채플린이라는 아주 나이가 많은 할아버지 같은 사람하고 결혼을 하고요. 그래서 이제 이 셀린저의 그 스승인 이 버넷 교수라는 사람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어머니, 아버지 이렇게 또 뭐 그 누나도 나옵니다. 그런데 이제 다 엑스트라 그 뭐 주변 인물이고요. 주인공은 셀린저. 그리고 이제 뭐 친구들도 있고요. 뭐 한데 어쨌든 중요한 인물 중에 하나가 이제 그 이 아까 말한 에, 그 셀린저가 글을 쓰도록 한 이 버넷 교수, 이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영화를 여러분들이 보면 알겠지만 이 작품은 이 호밀밭의 파수꾼이라는 이 책의 저자인 셀린저의 생애를 그린 작품인데 자연스럽게 이 호밀밭의 파수꾼의 내용하고 굉장히 오버랩이 돼요. 그래서 이제 그 실은 뭐 그 호밀밭의 파수꾼의 그 주인공 이름이 홀든이라는 사람인데 그 홀든이 이 셀린저 자신이기도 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영화의 스토리는 이 셀린저가 어, 대학에 가서 대학에 가서 글을 쓰면서 이제 이 버넷 교수를 만나 가지고 글을 쓰면서 어느 정도 성공을 하다가 전쟁이 나가지고 전쟁에 에, 그 출전을 하게 되죠. 출전을 하게 되고 참전을 하게 되고 그래서 이제 전쟁을 하면서 많은 그 비극적인 상황을 체험하고 그리고는 이제 그 많은 그 정신적인 충격을 받고 그리고는 제대를 해가지고 글을 다시 쓰면서 자기 스승인 버넷 교수와 결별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사소할 수도 있는데 결별을 하고 한동안 자기 혼자서 글을 쓰면서 급기야는 대성공을 거두게 돼요. 그래서 이 뉴요커라는 이 출판사에서 이 샐린저가 쓴 모든 작품들이 출판이 되고 그게 전부 다 베스트셀러가 돼가지고 엄청난 돈을 벌게 되죠. 그리고 이제 그 맨 거의 끝날 쯤에 가서 이제 이 스승을 다시 만나게 돼요. 그러나 옛날에 스승과 제자의 관계라기보다는 주도권을 이 샐린저가 쥐게 되고 스승은 어떻게 보면 주변 인물로 이렇게 엑스트라로 형편없는 사람이 돼가지고 이렇게 나타나는, 그러면 그런 걸 보면서 선생과 제자라는 것이 도대체 무엇인지 하는 생각도 갖게 되고 이 샐린저는 이제 아버지가 유태인이기 때문에 반은 유태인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아버지는 이 샐린저가 어, 글을 쓰질 않고 자기의 가업을 이어받아서 이 이제 공장, 이 소세지 공장을 하기를 원했는데 이제 엄마가 적극적으로 이제 샐린저가 글을 쓰는 재능이 있다는 걸 알고 글을 쓰게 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 결국은 글을 써서 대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이렇게 된 데에는 이제 엄마의 적극적인 역할이 있었고, 그 다음에 버넷 교수의 그 가르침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버넷 교수가 스승으로서 중대한 역할을 하는데, 이 샐린저는 그 굉장히 이 버넷 교수를 경멸하고, 이제 절교를 하게 됩니다. 맨 마지막에는 그걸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자기의 잘못을 깨닫고 다시 만나긴 하지만 굉장히 차가운 태도로 이렇게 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영화의 내용은 그렇게 해서 베스트셀러가 된 이 호밀밭의 파수꾼이라는 이 소설로 인해 가지고 대성공을 거두게 되고 그야말로 이제 자기 자신의 자신감이 살아있는 그런 그 인생에 있어서의 절정을 맞이하지만 동시에 이 세상 사람들에 대해서 엄청난 그 실망을 하게 돼요. 왜냐하면은 어, 그 뭐랄까요? 이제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선하지가 않고 자기를 속이고 이제 이런 것을 경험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세상 사람들에 대해서 굉장히 원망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그 세상과 점차로 이렇게 멀어지고 하는데 이제 이 호밀밭의 파수꾼이라는 이 소설의 내용도 거의 사실 이 사람의 생애와 비슷하다고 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 호밀밭의 파수꾼이라는 이 소설의 그 내용은 이 홀든이라는 주인공, 그 고등학생이, 홀든이라는 고등학생 주인공이 학교에 제대로 적응을 못 해가지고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실패를 해서 이렇게 이제 퇴학을 당해서 있던 기숙사에서 쫓겨나가지고 크리스마스 전후해서 집으로 돌아가는 한 4일, 5일간의 그 스토리를 글로 써놓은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 소설을 이 샐린저는 어떻게 썼냐 하면은 그 자기의 스승인 이 버넷 교수에게 가르침을 받다가 전쟁에 참전을 해서 이제 죽음의 골짜기를 이렇게 매일 달려가는데 거기서 힘들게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 한 줄 한 줄 이렇게 글을 썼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 전쟁이 끝나고 돌아와서 이 책을 출판하려고 했을 때 그 출판사에서 제가 이 글을 전쟁 때서 썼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아, 그러면은 그 내용이 전쟁에 관한 내용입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샐린저가 아, 그런 것이 아니고 고등학생이 퇴학당하는 얘기를 한 4일, 5일간 정도 이렇게 그 스토리를 쓴 겁니다. 하니까 굉장히 놀래요. 그리고 그 스토리를 읽어보고는 굉장히 실망을 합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소설이 이렇게 생겼냐.
왜 이 학생은, 주인공 홀든은 왜 이렇게 세상을 부정적으로만 보느냐, 너무 부정적이지 않냐, 이 사람 혹시 정신병자 아니냐, 이렇게까지 묻습니다. 그래서 이 셀린저는 막 화를 내고 그 출판사와 이제 인연을 끊으려고 아, 문을 박차고 나갑니다. 그러나 세월이 흘러가지고 그 출판사에서 이제 원래는 이 소설을 그대로는 출판을 할 수가 없고 많은 부분을 이제 우리가 원하는 대로 고쳐달라 이렇게 해서 이제 셀린저가 화를 내면서 그냥 나가버렸거든요. 그런데 어, 출판사 측에서 이제 세월이 어느 정도 흘렀을 때 그 책을 고치지 말고 그대로 출판하는 조건으로 해서 이 셀린저의 작품들을 모조리 다 출판을 해주게 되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 셀린저의 호밀밭의 파수꾼이라는 이 장편 소설 한 권이 베스트셀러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대성공을 거두게 되고 일약 스타가 돼서 막 사람들이 밀려들어서 이제 사인을 받으려고 이렇게 하는 즐거운 비명을 지르면서 이제 아버지에게도 인정을 받게 되고 엄마도 너무 기뻐하고 해서 잠시 행복한 나날들이 계속되는데, 그러다가 세상 사람들을 접촉을 하고 그 중에서 특히 이제 이 셀린저는 자기의 그 책이 이렇게 이제 자기 사진이 나간다거나 뭐 이렇게 선전을 한다거나 광고를 한다거나 이런 걸 일체 허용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이 자기가 어떤 인터뷰를 한다거나 이런 걸 하지 않았는데 어떤 여학생이 자기는 그 대학생인데 이 대학 신문에다 실으려고 하니까 인터뷰를 좀 응해달라 이렇게 하고서 학생이니까 순수하겠지 하고는 거기에 응해주게 됩니다. 그러나 나중에 보니까 이 인터뷰 내용이 학교 교내 신문이 아니라 이 지방의 그 신문에 이렇게 실린 걸 보고 하도 화가 나가지고 이제 세상 사람들을 다시는 만나지 않겠다 이렇게 하면서 담을 쌓게 됩니다. 정말 담을 쌓아요. 그래서 이 담을 둘러치고 자기의 그 집 안에서 나오질 않고 거기 들어앉아서 글만 쓰게 됩니다.
그리고는 이제 새로 결혼한 그 부인과 그 딸내미하고 이제 이렇게 사는데 점차로 그 자기 부인이나 딸내미도 만나지 않게 돼요. 그러면서 자기만의 공간 속에서 매일매일 글만 쓰면서 자기 속으로 파묻혀가고 그러다 절망을 해가지고 도대체 산다는 게 뭔지 글 쓴다는 게 뭔지 이러면서 이제 절망을 하다가 어떤 공원에서 그 어, 인도의 승려 구루라고 하죠. 수도자 승려를 만나게 돼요. 거기서 이제 가르침을 이렇게 받으면서 자기의 생애를 다시 뒤돌아보고 그러면서 이제 이 글 쓴다는 거에 대해서 거리를 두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그 책이 다시는 이제 어, 출판되지 그 출판을 하지 않게 됩니다. 출판을 하지 않고 이제 그 자기 혼자 글을 쓰면서 만족한 그런 나날들을 보내고 이 영화의 그 첫 장면과 마지막 장면에서 이렇게 나오는 건 뭐냐면은 이 정신병동 같은 데서 이 손이 제대로 말을 안 들어가지고 글을 쓰면서 연필을 놓치고 그걸 막 왼손으로 붙잡고 하는 자기 손을 자기가 붙잡고 하는 그런 그 안타까운 장면이 나오는데 그때 쓰고 있었던 것은 뭐냐 하면은 자기가 맨 처음에 글을 쓰기 위해서 이 콜롬비아 대학인가 가서 이제 버넷 교수를 만났을 때 그 한 일주일 정도 지나서인가요? 이 이제 버넷 교수를 만나고 나오다가 이 버넷 교수가 질문을 던져요. 너는 평생 어떤 그 어떠한 대가도 바라지 않고 글만을 쓰기 위해서 살 수 있느냐 이런 질문을 던져요. 그랬을 때 이 셀린저는 대답을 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생의 마지막쯤에 가서 그 자기 혼자 이렇게 집에 틀어박혀 가지고 글을 쓰고 하면서 이제 예, 전쟁의 상처와 뭐 이런 여러 가지가 겹쳐 가지고 손이 마비가 되고 할 지경에 이르기까지 글을 쓰면서 이제 이 편지를 이 버넷 교수에게 쓰는 거예요. 선생님, 이제는 제가 선생님의 옛날 그 첫 번에 만나서 했던 그 질문에 대해서 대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은 저는 이제 그 어떠한 대가도 바라지 않고 글만 쓰면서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이 작품이 이 이제 이 호밀밭의 반항아라는 작품이 말하고자 하는 게 뭐냐, 주제가 뭐냐 하는 얘기죠. 그러기 전에 이제 그 호밀밭의 파수꾼이라는 이 샐린저의 소설의 스토리는 간단한 거예요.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이 홀든이라는 그 주인공이 고등학생이죠. 이제 세상에 적응을 못 해가지고 퇴학을 당하는, 그리고 퇴학을 당해가지고 자기 집으로 돌아가는 그 한 4일, 5일간의 이야기입니다. 기숙사에 살다가 쫓겨나가지고 바로 자기 집으로 가지 않고 자기 집에다는 자기가 퇴학당했다는 소리를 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거리에 나가서 돌아다니면서 자기 옛날 스승을 찾아가서 거기서 자고 또 거리를 배회하고 공원에서 또 이렇게 자고 이러면서 한 3, 4일을 보내게 돼요. 그리고 자기 집에 돌아가서도 부모님을 만나지 않고 자기 여동생, 한 초등학교 4, 5학년 된 자기 여동생을 만나면서 이제 이 스토리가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 여동생하고 대화를 나눠요. 그리고 세상에서 유일하게 그 신뢰를 했던 것이 자기 여동생이라고 그래요. 그러면서 이제 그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는데 너는 무엇이 되고 싶으냐 이런 얘기를 하니까 오빠는 그럼 뭐가 되고 싶어요? 이렇게 이제 에, 말을 했을 때 이 홀든, 호밀밭의 파수꾼의 주인공인 홀든은 나는 뭐가 되고 싶으냐 하면은 여기 지금 넓은 호밀밭이 있어. 그리고 그 호밀밭에는 많은 어린이들이 모여가지고 뛰놀면서 재밌게 놀고 있어. 그런데 이 호밀밭의 끝에는 천길 낭떠러지가 있지. 그래서 그 낭떠러지가 있는데 난 거기 서가지고 이 어린이들이 뛰어놀다가 막 장난을 치면서 뛰어가다가 앞도 보지 않고 그 낭떠러지로 떨어지려고 하는 찰나 나는 그 애들을 지켜주는 이런 파수꾼이 되는 것. 그게 유일한 나의 희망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는 호밀밭의 파수꾼이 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호밀밭이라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이 파수꾼이라는 것은 이 세상이 나쁜 방향으로 떨어지려고 하는 것을 막아주는 그런 천사와 같은 역할이죠. 그래서 글쓰기라는 것은 이런 세상이 사악한 그런 데로 빠지는 것을 막아주는 파수꾼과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어야 된다 하는 이야기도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이제 이 소설의 그 끝은 그렇게 돼 있는 거고, 이 영화는 이제 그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이 홀든이라는 호밀밭의 파수꾼의 주인공이 바로 샐린저 자신이죠. 이 영화의 주인공. 그래서 자기 스승에게 이제는 자기는 글쓰기를 하면서 세상을 떠나서 이렇게 자기에게 만족하면서 살 수, 어떠한 대가도 바라지 않고 글쓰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이 영화는 제가 볼 때는 어떤 자아에 관한 문제라고 봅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자료는 여러분들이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